한국의 아름다움과 한국 전통의 미, 한국고미술. 안녕하세요. 한국고미술티비의 세훈입니다. 오늘도 궁중 유물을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이 유물은 떨잠과 함께하는 비녀입니다. 비녀는 재료와 잠두의 수식에 따라 예장 때와 평상시에 사용하는 것이 다르며 또 젊은 사람과 나이 든 사람, 계절에 따라서도 그 사용을 달리하였습니다. 비녀는 갓과 마찬가지로 계급사회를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유물은 이천 년도 십일월 십육일자 한국의 미 우표에 수록된 궁중 예장 비녀 중 가장 화려한 비녀로서 백옥 영락 비녀라고 합니다. 영락은 이 금판의 부분을 영락이라고 하는데 조선시대 예장용으로 사용하였으며 비녀의 명칭 또한 영락에서 따온 백옥 영락 비녀입니다. 떨잠과 함께 하는 비녀로서 비녀의 머리 부분을 영락으로 장식을 하고 비녀를 도금으로 세공한 위에 산호, 비치, 진주동이 장식을 하였으며 또 마찬가지로 물총새의 장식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목 부분에는 칠보 장식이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곳곳에는 떨철의 나비와 봉황문을 달아서 움직이면 살랑살랑 떨리게 하였습니다. 영락비녀는 왕가에서 사용하거나 왕가에서 연을 맺은 사도해부가에서만 사용이 가능하였습니다. 가례용 올해 의식 등 축제 행사를 더욱 장엄하게 하는 시각적인 조형물로서 표현하였던 장식품입니다. 조선시대 왕실 장신구의 재료는 문헌상의 기록으로는 금이 주재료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락잠은 궁중이나 반가에서 의식용으로 사용되던 비녀 중 하나로 모든 비녀를 통틀어 가장 화려한 수식품입니다. 이미 흥덕왕 복식 금제에서도 그 일단을 보았듯이 계급사회에서는 존비, 귀천, 상하의 차별이 심하였으므로 금은, 주옥 등 귀중한 재료로 만든 비녀는 상류 계급에서 사용을 많이 하였습니다. 서민 계급의 부녀자는 나무로 된 것이나 뿔, 뼈 등으로 만든 비녀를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잠두의 수식에 있어서도 크게 차이가 있었습니다. 아직 궁중유물로는 몇 개의 비녀가 더 있지만 많이 공개되지 않은 유물로만 두 번째로 선보였습니다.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릴게요.